도시는 왜 벽을 쌓았을까요? 지금 우리는 높은 건물과 넓은 도로를 떠올리지만 오래된 도시를 상상해보면 맨 먼저 보이는 것은 늘 벽입니다. 돌과 흙으로 쌓은 성곽, 깊게 파인 해자, 좁고 단단한 성문, 그리고 그 위를 따라 이어지는 성곽휘와 망루. 어떤 도시는 벽 때문에 살아남았고, 어떤 도시는 벽 때문에 굶주렸으며, 어떤 도시는 벽을 잃는 순간 도시 자체가 사라지기도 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성곽을 단순한 군사시설로 보지 않고 도시가 스스로를 정의하는 방식, 권력이 시민을 관리하는 방식, 그리고 전쟁의 기술이 삶의 형태를 바꾸어온 과정을 벽이라는 렌즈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한 가지를 약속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성곽은 더 이상 유적지가 아니라 인간이 불안과 욕망을 돌로 굳혀 만든 거대한 문장처럼 보일 것입니다. 가장 오래된 도시들은 대체로 강과 바다, 교역로가 만나는 곳에 생겨났습니다. 물이 있고 곡식이 모이고 사람이 모이면 자연스럽게 가치가 생깁니다. 그리고 가치가 생기면 늘 따라오는 것이 있습니다. 약탈입니다. 농경이 시작되면서 사람들은 이동을 줄이고 한 곳에 정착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땅과 곡식, 가축은 빼앗길 수 있는 재산이 됩니다. 이동 생활에서는 약탈당해도 떠나면 그만이지만 정착 생활에서는 떠나는 순간 삶의 기반을 잃습니다. 그래서 도시의 벽은 단순한 돌무더기가 아니라 정착을 가능하게 한 장치였습니다. 도시는 벽으로 여기가 우리 삶의 중심이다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그 선언은 밖에 있는 누군가에게는 도전장이기도 했습니다. 초기의 성곽은 매우 실용적이었습니다. 흙을 다져 올리고 목책을 세우고 언덕을 이용했습니다. 벽은 공격자를 막는 동시에 도시 내부의 질서를 만들었습니다. 성문이 생기면 출입이 통제되고 통제는 곧 세금과 행정으로 이어집니다. 물건이 들어오고 나갈 때 관세를 매기고 시장을 관리하고 전염병이 돌 때는 출입을 제한합니다. 즉 성곽은 도시를 지키는 장치이면서 도시를 운영하는 장치였습니다. 사람들은 성벽 안을 안전하다고 느꼈지만 그 안전은 언제나 통제와 맞바뀌었습니다. 벽은 보호막이면서 동시에 경계선이자 규칙이었습니다. 성곽의 역사는 전쟁 기술의 발전과 늘 함께 움직였습니다. 초기에는 사다리와 도끼, 불이 주요한 위협이었습니다. 그러다 공격자들이 공성탑을 만들고 땅을 파서 성벽을 무너뜨리고 성문을 깨는 기술을 발전시키자 방어자도 더 두껍게, 더 높게, 더 복잡하게 벽을 쌓았습니다. 성벽은 단지 높기만 해서는 안 됐습니다. 성벽의 각도, 성곽휘의 형태, 화살을 쏘는 구멍, 성문 앞의 굴곡과 복도, 그리고 성문을 지키는 망루의 위치가 중요해졌습니다.
벽은 더 이상 단순한 장벽이 아니라 공격자를 느리게 만들고 노출시키는 장치가 됩니다. 방어란 결국 시간을 사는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지원군이 올 때까지, 식량이 버틸 때까지, 상대가 지치고 사기가 떨어질 때까지 시간을 벌어야 합니다. 그래서 벽의 진짜 목적은 완벽한 차단이 아니라 버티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도시의 비극이 시작되기도 합니다. 벽이 강할수록 도시는 포위되면 더 오래 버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더 오래 갇힐 수 있습니다. 포위전은 벽 바깥이 아니라 벽 안에서 벌어지는 전쟁이기도 했습니다. 물이 떨어지고 식량이 떨어지고 병이 돌고 서로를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성벽은 보호막이 아니라 감옥이 됩니다. 도시가 벽을 쌓았다는 것은 평화로운 날엔 공동체의 자부심이지만 전쟁이 시작되면 공동체의 운명이 하나의 공간에 압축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역사 속에서 성곽이 무너지기 전에 마음이 무너졌다는 이야기가 자주 등장합니다. 벽은 인간을 지켜주지만 인간의 공포까지 막아주지는 못합니다. 중세 유럽의 도시를 떠올려 보겠습니다. 성벽은 도시의 생존 그 자체였습니다. 도시 바깥은 불안정한 세계였고 영주와 용병, 약탈단이 떠돌았습니다. 성벽 안에는 시장과 공방이 있고 길드가 있고 교회가 있었고 시민의 정체성이 있었습니다. 성벽은 우리는 도시다라는 자격증이었습니다. 성벽을 갖춘 도시는 스스로 법과 질서를 갖추고 장을 열고 시민을 보호할 능력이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도시는 성벽을 확장하기 위해 엄청난 노동과 세금을 감당했습니다. 벽이 곧 번영이었기 때문입니다. 성벽은 도시의 경제를 지켜주고 동시에 도시 경제를 더 크게 만들기 위해 필요한 투자였습니다. 동아시아에서도 성곽은 단순한 방어가 아니라 정치의 언어였습니다. 중국의 성곽 도시들은 행정의 중심이었고 성은 관청과 창고, 군사력의 거점이었습니다. 성을 쌓는다는 것은 통치가 닿는 범위를 확정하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한반도에서도 성곽은 시대마다 형태와 의미가 달라집니다. 산성이 중요한 시기가 있었고 평지의 읍성이 발달한 시기가 있었으며 수도의 성곽은 국가의 얼굴이었습니다. 산성은 지형을 이용해 적을 어렵게 만들고 평지의 읍성은 행정과 생활을 품으며 수도의 성은 방어와 상징을 동시에 담당합니다. 성곽을 바라보면 그 나라가 어떤 위협을 두려워했는지, 어떤 방식으로 백성을 관리했는지, 무엇을 중심에 두었는지가 드러납니다.
성은 벽이지만 동시에 국가가 자기 자신을 그린 지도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성곽의 시대를 끝내는 기술이 등장합니다. 화약과 대포입니다. 대포는 성벽의 논리를 바꿔버렸습니다. 높고 얇은 성벽은 대포 앞에서 취약했습니다. 그래서 성벽은 더 낮아지고 더 두꺼워지며 별 모양으로 튀어나온 돌출부를 만들어 사각지대를 줄이는 방식으로 변화합니다. 이른바 근세의 요새화된 성곽은 도시의 형태까지 바꿉니다. 벽은 도시를 감싸는 원이 아니라 전장을 설계하는 기하학이 됩니다. 방어는 건축과 수학의 문제가 되었고 성곽은 국가 재정과 군사기술의 총합이 됩니다. 이때부터 성곽은 도시가 자발적으로 쌓는 벽이라기보다 국가가 전략적으로 설계하는 요새에 가까워집니다. 벽의 주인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포의 시대가 왔다고 해서 벽이 곧바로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벽은 더 복잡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도시가 커지면서 성벽은 확장의 장애물이 되기도 하고 위생과 교통의 문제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성벽 안에 도시는 밀집되고 집이 빽빽해지고 불이 나면 대형 화재로 번지며 전염병이 돌면 빠르게 퍼집니다. 성벽은 안전을 위해 존재하지만 인구가 늘고 상업이 번성하면 오히려 위험을 키우는 상자가 됩니다. 그래서 근대에 들어서 많은 도시들이 성벽을 허물고 길을 내고 확장합니다. 이때 벽을 허문다는 것은 단순한 철거가 아니라 도시가 스스로를 다른 방식으로 정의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더 이상 돌벽으로 지켜지는 도시가 아니라 국가의 군대와 외교, 경제가 지켜주는 도시로 이동하는 순간입니다. 동시에 벽 안의 시민이라는 정체성이 약해지고 국가의 국민이라는 정체성이 강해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벽이 사라진 시대를 살고 있을까요? 겉으로는 그렇습니다. 많은 성곽은 관광지가 되었고 도시는 끝없이 열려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사실 벽은 형태만 바뀌었을 뿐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과거의 벽이 돌과 흙이었다면 오늘의 벽은 법과 제도, 감시와 통제, 경제적 장벽과 정보의 경계일 수 있습니다. 도시는 여전히 안과 밖을 나눕니다. 다만 그 경계가 성문 대신 전자출입 시스템이 되고 망루 대신 카메라가 되며 해자 대신 교통망과 도시계획이 되는 것뿐입니다. 결국 도시는 언제나 벽을 필요로 했습니다. 벽은 외부의 위협을 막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내부의 질서를 만들기 위해서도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결말로 가보겠습니다. 도시는 왜 벽을 쌓았는가라는 질문은 인간은 왜 경계를 만들며 살아가는가라는 질문과 같습니다. 벽은 두려움의 산물이지만 동시에 공동체의 탄생 조건이었습니다.
벽이 있었기에 사람들은 한 곳에 모여 시장을 만들고 법을 만들고 문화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벽은 늘 대가를 요구했습니다. 통제와 세금, 포위의 공포와 확장의 제한, 그리고 안과 밖을 가르는 차별의 감각까지. 성곽은 그 모든 것을 돌로 고정한 구조물입니다. 그래서 성곽을 걷는다는 것은 과거의 돌을 밟는 일이 아니라 인간이 안전과 자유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해왔는지를 따라 걷는 일입니다. 다음에 성곽을 보시면 그 벽이 단지 적을 막기 위해 존재한 것이 아니라 도시라는 거대한 삶을 성립시키기 위해 쌓였다는 사실을 떠올려 주십시오. 도시는 벽을 쌓아 스스로를 지켰고 그 벽을 통해 스스로를 만들어 왔습니다.